그리고 대구시 환경정화시설과 상수도시설, 열경화발전소 등 대규모 기반시설과 성서공사 첨단 산업단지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서 대구의 거점 성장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어린이들이 너무 귀여운데요?
지켜보래요. 잘 클 거니까.
<laughs> 네. 자, 우리 다사읍 지리적으로는 생명의 젖줄 낙동강과 금호강이 합류해서 만들어낸 천혜의 자연환경과 강정보, 마창산 등의 수려한 자연경관, 그리고 도시철도 이 호선의 통과로 뛰어난 접근성을 갖추어 자연과 문화가 만나는 이상적인 주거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사읍 선수단 반갑습니다.
애들하고 같이 하니까 참 보기 좋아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현재 군 단위 인구지구 전국 일 위 지역으로 이천십구 년에는 인구 십만 명이 거주하는 매머드급 읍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달성문화센터, 서재문화체육센터, 강정보 및 물문화관 이아트, 국립도서관, 그리고 노인복지관과 장난감 도서관, 공방점 등의 문화관광 인프라를 꾸준히 구축해서 다사읍은 명실공히 대구의 미래 달성을 꿈꾸어나가는 단단한 주역으로서 달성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사읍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노란 막대 풍선을 맞춰들고 아, 굉장히 눈에 띄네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사에 이어서 유가읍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이 대구의 명산 비슬산을 품은 천혜의 자연환경, 달성의 미래이자 젊고 활기찬 유가읍, 첨단 가족도시 테크노폴리스를 잉태한 유가읍은 지난 삼월 일일 달성군의 네 번째 읍으로 승격한 후에 인구 삼만 명의 대도시로 끊임없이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쾌적한 주거문화 환경을 갖춘 도시로 완성되어 가고 있죠. 유가읍 선수단입니다. 환영합니다.
박수 주세요.
대형 현수막과 함께 입장을 하고 계시죠. 역시 달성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삼국유사로 집필한 일연 스님의 흔적이 남아있는 대견사, 또 백만 제곱 평방미터에 달하는 참꽃 군락지, 바로 비슬산 참꽃 문화제도 열리고요. 달창 저수지와 함께 왕복 칠 킬로미터 이르는 달창집기, 벚꽃축제 등 달성의 대표 축제를 유치하고 있습니다. 육아는 육아에서, 그러니까 아이 키우는 거는 육아에서 라는 신조어가 생길 만큼 인구 대비 아이들이 많은 도시고 평균 연령이 삼십삼 점 팔 세로 젊음과 활력이 넘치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천혜의 환경을 바탕으로 경제와 문화의 균형 발전을 이루고 있는 유가읍은 이번 대회 총 삼백 명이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유가읍 환영합니다.
박수 주세요.
벚꽃 색깔이 다들 이뻐요.
네, 오늘은 각 지역에서 정말 많은 또 다채로운 볼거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자, 유감 선수단의 뒤를 이어서 이번에는 가창면 선수단의 등장입니다.
다 일어서십시오. 박수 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박수 주세요.
네, 가창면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 인원 백 명과 선수 백칠십 명, 그리고 주민 사백사십여 명, 현재 선수 칠백여 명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아, 예, 예.
이 선수단 주민 통영사단에 위치한 가창면은 스물여섯 개 리, 인구 천사백여 명의 인구, 또 면적 백십일 제곱킬로미터로서 넓은 지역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구지에서 오신 분 손 들어보이소. 보이소.
계곡마다 맑은 물이 흐르는 신비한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하여튼 큰 소리 한번 지르시다. 구지가 그래도 뭐, 야, 야, 저 백날 까불어서도 우리는 국가산업단지가 있는 나라, 국가산업단지가.
화동과 보호관, 녹동서원, 등의 많은
국가에서 구지가 좋다고 국가산업단지. 그래도 또, 또 하나 더 좋은 거 어디, 뭔가 합니까?
함께합니다. 가창면 선수단 출발합니다.
박수!
네.
도동서원도 구지기지에.
가창은 더 반가운 게 외가 출신이에요.
그리고 또 강마우당이라고 홍의장군 묘소가 있는 지역입니다.
저는 경북
<laughs> 자, 가창에 이어서 합인면 선수단이 입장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야, 딴 사람들 아무리 까불어서도 구지가
어서
네, 네, 합의면,
최고의 명소입니다.
오십시오.
합의면 다 일어서세요.
저 지금
합의면 다 일어서세요.
오늘 그
이 아닙니다.
자, 합의면 사, 만세 삼장 시작.
작년에 진행하시던 가창에 그분이 갑자기 못 나오셔가지고 임시로 저 감사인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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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면 최고다! 만세!
저는 뭐
우리
와, 합의면 최고다!
구지에 살면서 감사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 조상인 인사 올리겠습니다.
도시청도 방금 위치하고 있죠. 낙동강을 끼고 성주하고 신포군이 태고정과 화목정, 후대에 보면 육진사 등 달성을 대표하는 문화재가 함께 있어서 예부터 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고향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그 우리 그 제가 그 오늘 아침에 구지가 참 우리가 어떤 특색이 있는가 가만히 알아보기는 예. 어, 구지라 하는 이름을 쓰게 된 유래가 그 문헌에 잠시 나오는데, 어, 홍의장군 묘소를 썰락할 때는 안장지에 물이 나서 물이 나서
평온한 산세와 노란 들, 풍요로운 낙동강까지 우리 지역의 참외와 토마토, 연근, 지금 지고 있는 참외하고 연근도 보이죠? 포도, 무화과, 버섯 등에서 지역을 참 유명한 도시입니다.
말하고 있죠.
어, 방법이 없어가지고 도,
만세를 기분 좋죠?
대도시 위치하여
도인한테 그걸 구한 조언을
만세 세 번 해야 됩니다.
있어서
만세 세 번은
구하니까
자연환경과 풍부한
이유가 있습니다.
도인이 저쪽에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첫 번째,
가르치는 구지 쪽을 가르치면서
문화 살고 싶어하는 친환경,
되라는
어, 방아실
친환경 공격 초록도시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만세.
방아실 쪽에 저쪽에 어,
합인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환영합니다.
세미를 파면은 이 짝에 어, 물이 잦아지고 안착을 할 수 있었기다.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건강하게
덕분에
그래가
행복한 노후를
지나가신 분
진짜 도인
사시라고 만세.
쳐다보고 가시라고
말대로
만세.
바뀌었습니다.
그쪽에 방아실에 창동인데 창동
다들 앞만 보고 가셔가지고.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 음향입니다.
질구지 그 세미 자리 그 자리를 떨구니까 어, 그쪽에서 물이 펑펑 나고 그 홍의장군 묘소에 그 물은 잦아지고 그래가
아니, 사회자가 안, 안 해가지고 제가 대신 마이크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가 안창을 하고 그래가 이제 그 물이 난 자리가 그 질구지 세미 자리가 질구지 질구지 가다가 구지로 명칭이 바뀌었다고 어 지금 문헌에 잠시 그, 그 지방 문화 그 나오, 나오는 내용입니다.
네, 남쪽으로 받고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입니다.
그래 하시고 구지가 국가산업단지도 있고 어 도동서원도 있고 홍의장군 묘소도 있고 여러 대리산은 작지만 그 절개가 어 보통 그 산을 만나고 그
홀가면에서 아름다운 현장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을 출발한 대형들 친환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걸 만나면 물이 굽어가는데 그 홍의장군 절개같이 똑바로 떫어서 구지까지.
노면.